자, 다시 돌아가서 아까 제일 처음에 부모하고의 인연, 자, 억울하게 당한 이것에 대해서 억울함이다. 부모에게 억울함이다. 사회로부터의 억울함이다. 라고 하는 그 억울함을 이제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지요. 제가 그것은 억울함을 이치를 몰라서 억울한 거다. 억울한 것이 아니다. 라는 거예요. 가령 환경이 좋지 않는 또는 마음에 들지 않는 부모 밑에 자랐다고 해서 모든 자녀가 다 똑같이 그렇게 경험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아마 형제 간에도 부모에 대한 생각이 다 다를 겁니다. 그것은 그렇다고 해서 부모의 말과 행위가 형제마다 다른 것은 아닌 겁니다.
아니죠.
다 똑같이 형제들 다 똑같이 앉혀놓은 그 자리에서 한 부모의 말과 행동도 형제들 간에 다 받아들이는 것이 다 다릅니다.
받아들이는
만약에 부모의 말과 행동이 그대로라고 한다면은 그럼 다 똑같이 받아들여져야 되죠.
근데 그렇지 못하죠.
그럼 똑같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에는 거기에서 작용하는 것은 각자의 생각이지 부모의 말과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령 어떤 형제는 기분이 아주 나빴다, 억울하다 라고 하는 수도 있고, 어떤 형제는 아 기분 좋고 아 좋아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형제는 그냥 뭐 덤덤할 수도 있고, 다 다르다는 것은, 그래서 덤덤하니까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좋다라고 하니까 그거는 기분이 좋은 거고, 억울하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럼 기분 나쁘고 기분 좋고 덤덤한 게 전부 다 아버지의 말과 행위 때문에 그런 거냐? 아버지 말과 행위 때문이라면 다 똑같이 다 불편하든지 다 덤덤하든지 다 기분이 좋아야죠. 이 말과 행위 자체가 좋은 거라면, 말과 행위 자체가 안 좋은 거라면 다 안 좋아야죠. 그런데 형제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은 아버지의 말과 행위를 지금 보고 듣고 있어도, 자, 이것은 이 말과 행위 때문이 아니라 각자의 말과 행위에 대한 생각의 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의 틀 문제지 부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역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예, 한번 해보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사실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현실적으로 제가 3남 2녀인데 제가 장남입니다. 근데 저만 그렇게 두드려 패고 저만 그랬어요.
예.
저만. 그러니까 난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였죠. 근데 우리 막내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귀여워하고 이뻐했어요.
부모님도 그렇고. 걔는 손찌검 한 번 당한 적이 없이 살아왔어요.
예, 보십시오.
이건 뭔가요?
예, 프란시스님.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프란시스님도 누구를 때려보신다든가 그렇게 하셨지요?
예. 예. 많이 때렸고, 많이.
예, 왜 때리셨습니까?
뭐, 이권 때문에도 그럴 수 있는 거고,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데 때렸습니까?
마음에 들어서 때린 적 없죠.
그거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는 내가 마음에 안 들었으니까 때렸고, 우리 막내는 부모님 마음에 들어, 그건 당연하죠.
예. 당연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것은 당연히 누구나 그렇잖아요.
그럼,
부모님만 그런 게 아니라 프란시스님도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태어나서부터 저는 애기입니다.
예.
태어나서부터.
예.
부모님 말은 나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에 실망이 컸수록 했다고 그러. 나 이해해요, 그거.
예, 예, 예.
여기선 기대에 부응했냐?
음,
얘는 대학도 떨어지고 공업전문학교 들어갔는데 나중에 대학 편입시키고 삼성전자도 나중에 부모님 힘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줬어요.
음, 음, 음. 사람의 기대란 뭡니까? 결국에는 뭘 이야기하려고 합니까?
내가 바라는 대로 됐으면 좋겠다는 게 기대겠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부모님의 기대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예, 예.
얘는 큰아들이니까 또 막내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부모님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집안의 기둥은 장남이고 그러니까 기둥이 잘 돼야 되는데 뭐 막내니까 너는 뭐 그냥 대충 해도 뭐 큰아들이 중요하지. 집안 대대로 내려간 집안을 하는 큰아들이 중요하지. 막내 너는 뭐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돼도 괜찮아. 그러니까 얘는 기대도 안 하고 하니까 때리지도 않고 뭐 어떻게 돼도 괜찮아. 이럴 수도 있는 거죠. 큰아들이니까 너는 이 집의 장남이고 이 집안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이름을 유지해 갈 장남이니까 그러니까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사실은 더 누구를 더 관심을 두고 있고 누구를 더 사랑한 겁니까?
그건 이제 사랑보다는 이제 관심, 자기의 기대였겠죠. 기대에 부응하지 않았으니까 지 성질대로 했겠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진짜 아버지의 마음은 사실은 항상 큰아들이 잘 돼야 되는데 큰아들이 그렇다니까 잘 돼야 된다고 기대가 크니까 실망도 크고 그러니까 뜨는 거예요.
아, 그만큼 관심이 컸다 이거죠.
사랑한다면은 사실은 사랑하면은 무조건 안 때리는 것이 사랑입니까?
아, 근데 제 맞는 입장에서는 그거는 사랑의 매가 아니고 자기 분풀이하고 한풀이한 거지.
예. 자, 항상 보십시오. 항상 작용하는 그 사람, 경험되는 그 사람의 마음에 의해서 작용이 되는 겁니다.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상대방의 생각의 틀에 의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죠.
응?
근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리고 그것은 그 사람 생각인 거예요. 당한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억울하고 그런 것인 거예요.
내 생각일 뿐이고.
그렇죠. 때리는 사람은 때리는 사람의 이유가 있고 때리는 사람의 생각에 의해서 때리는 거죠.
근데 워커발로 볼 차듯이 막 차버리고 이런 거는 사랑하는 자식들 찔러도,
뭐 워카발이 아니라 칼로 찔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것도 다 그 사람의 생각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생각에서 하는데 진짜 이놈이 잘 되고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정말 사랑스러운 마음 같으면 칼로 찌르고 워커발로 볼 차듯이 차겠냐 이거죠.
응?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제 얘기는 그냥 거기서 저는 이 반작용이 일어나가지고 더 강하게 그럼 쳐봐라 이놈아 그러고 이제 그렇게 살아왔던 거죠.
예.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좀 들어보십시오.
예.
둘 다 각자의 생각 틀에 빠졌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문제는 뭡니까? 실제 있었던 일의 문제가 아니라 둘 다 생각의 틀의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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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각의 틀이라는 것은 바로 이렇게 뭔가의 문제를 일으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에, 거기에 얽매여 있으면은, 그러니까 아버지의 행위를 제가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생각의 틀에 얽매여 있고 각자의 생각의 틀에 얽매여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생각의 틀을 어저께 아침에, 아, 이걸 깨야 되겠다. 이 생각의 틀만 없으면은 이게 같이 순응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이게 생각의 틀이라는 게 결국은 나라는 게 내 거다, 나다, 내, 이게 모든 게, 나라는 게 이제 일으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생각의 틀은 깰 수가 없는 거예요.
내 거라는 깰 수가 없나요?
예, 생각의 틀은 깰 수가 없습니다. 단지 생각의 틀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어제 그렇게 자각이 됐으면서도 지금 계속 생각의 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의 틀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니, 요 생각을 얘기할 때는 이제 말씀드린 거죠.
그게 바로 생각의 틀인 겁니다. 생각의 틀은 깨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틀이 생각의 틀임을 아는 겁니다. 그러면 생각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겁니다. 비 때문에 불편하다면은 비를 안 오게 해야 되고 비를 안 오게 막아야 됩니까?
아니죠. 막을 수 없고 안 오게 할 수도 없죠.
예, 그건 뭡니까? 비라는 것이 나를 괴롭히려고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해가 있으면은 비는 더 이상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비가 와도 불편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생각의 틀이라는 것이 마찬가지로 생각의 틀이 있어도 불편하지 않는데 단지 생각의 틀을 내 생각의 틀로서 그렇다라고 믿을 때만 불편하게 되는 거예요. 생각의 틀이란 깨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틀은 그냥 비일 뿐이면은 불편하지 않다는 거예요.
생각의 틀이 있는데, 그렇죠.
작용돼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렇죠.
비가 와도 괜찮듯이. 그러니까 생각의 틀을 깨서 없애는 것이 아니라 생각의 틀이 생각의 틀임을 그냥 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의 틀을 안 얽매이면 되는 거고 생각의 틀을, 응? 생각의 틀대로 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여태까지 내가 학습되어지고 내가 굳은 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생각이. 이제 비가 왔어요. 근데 순간적으로, 이러다가도 알아차리니까, 아, 내가 이걸 지금 비 오는 걸 내가 싫어하는구나. 싫어하니까 짜증이 나는구나. 싫어할 이유가 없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차린 거를 나름대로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그게 생각의 틀을 놓고 그냥 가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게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포도 한 송이를 먹었는데 내 입에 맞아요.
그렇습니다.
내 입에 맞는 건 내 감각의 느낌이 좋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또 하나 먹게 되고 또 하나 먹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자꾸만 먹게 되는데, 그러다가 아, 이건 아니지. 내 여기 빠졌구나. 아, 이렇게 딱 내려놓고 이렇게 알갱이 집었다 딱 내려놓고, 아, 빠졌구나 라고 알아차리고 내가 거기 빠진 걸 아는 게 거기 생각의 틀을 놓고 그렇게 가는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다 그렇게 자각되는 것은 맞는데 또 가령 아니다라고 생각되니까 또 안 먹으려고 하면은 먹으려고 하는 거나 안 먹으려고 하는 거나 똑같은 것일 뿐인 거예요.
네. 네. 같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 먹으면 지금 먹는 줄 알고 안 먹으면 안 먹는 줄 아는 겁니다.
단지 알아차릴 뿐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아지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알아차릴 뿐이다.
예.
아,
알아지는 것에 대해서 좋다 싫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러려고 저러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예.
그게 규정 짓는 거다 이거죠. 좋다, 요건 나쁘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규정 지어가지고 내가 판단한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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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버지와 그 사이의 어떤 일은 폭행이든 워카발로 차든 칼로 찌르든 다 똑같은 것인 거예요.
네, 예, 네, 네, 네.
결국 그것은 생각의 틀에 의해서 나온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분의 생각에 틀로.
그렇죠? 또 받아들이는 사람은 받아들이는 사람의 생각이 틀려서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할 뿐이라는 거예요.
또 나대로. 그렇죠. 예, 예. 결국은 네 새끼가, 내 새끼, 이 새끼가 이렇게 해줬으면 했는데 이게 자기 생각대로 안 됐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성질대로 한 거고, 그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그 순간은 했겠죠.
예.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예. 아니 프란시스님이 지금까지 마음에 안 들면 두드려 패고 마음에 들면 붙잡으려고 하고 그렇듯이 아버지 또한 그러셨을 뿐인 거예요.
그 상황에. 예, 예. 아, 그와 같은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프란시스님은 왜 그렇게 하시며 살아오셨나요?
내 성질대로 산 거죠.
예, 그럼 왜 그렇게 사셨나요? 이치를 몰라서죠. 내가 무엇인지, 삶이란 무엇인지 이치를 몰라서 그렇게 사셨던 거죠.
몰라서 그래.
아버지도 그러셨다는 거예요.
어제 프란시스님이 뭐라고 그러셨나요?
맞아요. 맞아요.
내 자신이 불쌍하고 내 자신이 한심하다고 그러셨죠?
네.
아버지도 그러신 거예요. 그렇다면은 프란시스님 어떻습니까? 프란시스님이 그러셨듯이 아버지도 똑같은 것 뿐인 거예요.
결국 내가 몰라서 그랬던 거예요. 생각은.
아버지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를 비난할 수가 있나요?
몰라서 그런 사람 어떻게 비난할 수 없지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단지 이치를 몰라서 그럴 뿐인 거예요.
불쌍하죠.
그렇죠. 그렇죠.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몰라서 그런 것을 비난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버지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치를 아셨다면 안 그러셨겠지. 그런데 이 세상 사람들이 이치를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괴로움이 계속 반복되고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좋으면은 막 삼키고 더 먹으려고 하고, 쓰면 막 뱉고 배신하고, 그러면서 계속 스스로 삶이 괴로운 삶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프란시스님이 어제 절실하게 그걸 느껴서 그러셨잖아요. 아버지도 똑같은 분인 거예요. 그런 아버지를 미워하고 원망할 수 있나요? 오히려 불쌍하죠. 오히려 불쌍한 거예요. 바로 그런 경험이 또 어떻습니까? 그런 경험이 또 프란시스님의 삶에서 어떤, 아, 그런 거구나라고 하는 자각이 깨달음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경험이었던 거예요. 모든 인연은, 자, 이것이 인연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울한 것이 아닌 거예요. 세상에 억울함이란 없는 거예요. 아까 제가 물었습니다. 왜 때렸냐? 사실은 그때는 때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미운데 그럼 두드려 패지. 화나는데 두드려 패지. 걔 때문에 화나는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아, 걔 때문에 화나는 것 같은데 두드려 패지. 그걸 안 두드려 팰 수가 있나? 그렇죠?
아, 그렇죠.
걔 때문에 화난다. 걔 때문에 화난다. 라는 거죠. 그런데 가령 거기가 비록 이것이 각자의 착각의 문제로서 비롯됐지만은 이 착각이 일어나게 한 조건이었던 거예요.
조건이죠. 그게 맞아요.
만약에 그 사람이 눈에 안 보였더라면은 두드려 패는 일이 없었겠죠.
그렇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안 했더라면 두드려 패는 일이 없었겠죠.
그렇죠.
그 말 때문은 아니지만은 그 말에 대한 이 생각의 틀이 바로 무지, 착각, 이것 때문이기는 해도 기본적으로 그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작용이 된 거예요. 조건이 있으니까 작용했던 거죠. 그 때문은 아니어도 그렇게 작용되는 것이 조건이 있으니까 이것이 작용되는 것이 자연의 이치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그럼 나갔어요. 이어서 이것은 착각을 해서 나갔죠. 무지 때문에 나갔죠. 무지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나간 것은 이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 무지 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걸 하지 말라 할 수가 없어요.
없죠.
빠져있을 때는.
저 빠졌을 뭐 누가 해도 못 말리죠, 그거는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상대방이 괴롭고 안 괴롭고 하는 것은 하나 맞는다고 사람이 괴롭고 안 괴롭고 해요?
아니죠. 괴로운 거는 그 마음의 작용이지 저는 어떤 이런 거의 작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는다고 해서 사람이 다 괴로운 것이 아니라, 예, 예.
예, 예, 예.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괴로운 것은 또 그 사람의 생각이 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온통 서로서로 무지하기 때문에 서로 각자가 다 괴로운 것인 거예요. 어느 한쪽 그쪽이 무지하지 않다면은 그 사람은 그렇다고 해서 괴롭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무지하지 않았다면은 그럼 이게 나가지 않는 거예요. 이 나간 것은 이쪽이 무지해서 그렇고 괴로운 것은 그쪽이 무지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 거예요. 이게 워카발 아니라 칼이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런데 이쪽이 무지 않다면은 워카발도 안 나갈 거예요. 칼도 안 나갈 거라는 거예요. 온통 무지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인이니 범죄니 이런 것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로서는 어쩔 수 없어요. 살인도 어쩔 수 없어요. 그 상황이 되면은. 그래가지고 그것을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거 가지고는 해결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저 워카발로 차지 말라. 부모라면 그래 안 된다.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이런 이치를 알아야만 이게 무지구나, 이 생각의 틀에 얽매여서 그렇구나라고 하는 그 이치를 알아야만 비로소 그렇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치를 알면 바로 그런 자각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아, 내가 그 내 생각의 틀에 얽매였었구나 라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생각의 틀에 얽매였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이치인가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그게 깨달음인 거예요.
그건 이치가 아니잖아요.
예, 자, 이치라는 말은 그냥 쓰는 말이고 깨달음이면 되는 겁니다. 아, 그랬구나. 내가 그게 얽매였었구나라고 하는 그 깨달음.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치는 그렇게 작용되는 겁니다. 화가 있으면 이렇게 나가게 되는, 화가 이렇게 나가게 된다고 하는 이런 이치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이치냐 하면은 아버지가 워카발로 찬 그것이 괴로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생각이 괴로움이지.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이렇다는 것을 아는 것이 이치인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은 발로 찬 그것이 괴로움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 자체가 괴로움인데 그 자체가 괴로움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생각이 괴로움인 거예요.
그렇죠.
생각의 틀.
그렇죠.
이렇게 작용되는 그 워카발로 맞은 그것이 괴로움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생각의 느낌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이것이 이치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를 먹합발로 차고 각구멍으로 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아버지에 대해서 그 반작용, 반감이 샀다는 건 뭐냐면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고 나를 싫어했으니까 날 비난하고 날 두드려 패는 거지 이 맞는 자체에 그게 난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거 바로 그것입니다.
저는 바로 그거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반감이 더 강했던 거지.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 같으면 그것도 내 생각에 틀리죠.
예.
그러니까 막 종아리 벗어.
그렇습니다.
너 이래서 이래 잘못한 거지. 그리고 다 너 몇 대 맞을래? 막 뭐 5대 맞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5대 맞아. 그러고 뭐 강약 조절한다든지 나는 이런 난 내 부모를 바랬는데 그건 또 내 생각에 틀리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그냥 뭐 묻지도 따지도 않고 무조건 그냥 때리고 보고 이런 분이었기 때문에
그게 아버지의 사랑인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사랑인 거예요. 보세요. 보세요. 요즘 뭡니까?
그게 사랑인가요? 그게?
아니,
결국 날 죽이고 죽여야지만 동생 4명이 편히 산다.
예. 아니, 그것은 제가 이야기하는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하는 그 생각이라는 거예요.
뭐 이런 예. 고개 아버지는 고까지, 그 무지한 고까지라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고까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이해가 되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사랑이라는 정의가
사랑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
생각하는 게요.
예. 그러니까 이치를 모르는 사람의 사랑은 그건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랑이라는 개념이 제 개념은 그냥 내가 상대를 위해서 내가 목숨까지 던지는 게 난 사랑이라고 그것도 아닌가요?
그것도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것도 사랑이 아닌 거예요.
아, 그것도 내 틀이죠.
그것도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를 모르는 사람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전부 다 사랑이 아니라 욕심 아니면 화인 거예요. 사업에 실패해서 도저히 애를 키울 수 없고 이러면 애들이 나중에 크면서 사회로부터 멸시당하고 고생할까 봐서 애를 죽이고 같이 자살을 해요. 그것이 바로 부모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자식을 죽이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의 생각인 거예요. 사랑에 대한 생각인 거예요. 이치를 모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이는 것도 그 사람은 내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죽이는 거예요. 워카발로 차는 것도 사랑하기 때문에 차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쩐다고 해서 지나가는 사람이 그런다고 해서 누가 워카발로 찹니까? 아버지가 그러셨어요? 누구나 다니면서 길거리 가면 다 워카발로 차셨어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아버지가 사랑이라고 하는 그 생각이 틀린 거예요. 지금 제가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를 모르는 사람이 말하는 사랑은 전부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고 욕심이고 화인 거예요.
그 세상으로, 아, 예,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사랑한다, 이치를 모르면서 사랑한다라고 한 그런 사랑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음.
말이 사랑이지 생각이 사랑이지 그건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그것은 사랑이 뭔지 모르는, 이치가 뭔지 모르는 아버지가 사랑이라고 생각한 그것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억하발로 차고 각목으로 두드려 팬 것이다. 자식을 부모가 이제 사업에 망해서 돈이 없는 상황이 돼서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기 막막하니까 이 자식들이 사회에 멸시당하고 괴로움 받을까 봐서 차라리 이 자식을 죽이고 나도 죽자. 이것이 부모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사람이 생각이 그것뿐이 못 미쳤으니까 그렇게 행동한 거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런 사고거든요. 이게 그와 같은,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는 그 사람으로서는 최선이거든요. 그게.
예.
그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그것은 왜 최선입니까?
예, 모든 사람들이 문제가 일어나는 거는 그 사람들 나름대로 문제 일으키는 모든 각자가 그게 난 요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하니까 선택을 한 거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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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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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순간만큼은.
그런데 바로 그 상태가 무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부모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아무리 말을 한들 될 문제가 아니라 바로 무지로부터 벗어나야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부모도 나름 사랑인 걸, 응? 부모를 탓한다? 그건 자기 생각인 거예요 또.
그렇죠. 내 생각이죠.
예. 그러니까 부모를 원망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원망한테 무슨 소용이, 그게 미워하는 뭐 소용이 없는 거죠.
부모를 미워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내가 미워하는 게 그것도 내 최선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치를 알고 보면은 아무리 나를 두드리 패고 카발로 차도 사실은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것이 알게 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 오히려 불쌍하고 측은하고 오히려 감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사실은
지금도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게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고 그 순간만큼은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 순간만큼 분한 마음으로 해가지고 나를 그냥 볼차듯이 찬 거지.
보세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그렇게 뿐이 생각이 아니에요.
이치를 모르는 사람의 사랑은 전부 욕심 아니면 화라고 그랬죠?
아직까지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 그 사랑이 그 욕심과 분과 화로 나한테 작용했다는 얘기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나름 사랑한다는 것이 없으면은 화라는 것이 작용되질 않아요. 지나간 여자, 내가 사랑하지도 않는 여자가 이러면 어떠고 저러면 어떻습니까?
아, 네, 네, 이해 가요. 예, 예.
예.
내 남편이 바람 피우면 우라가 치면 옆집 남편이 바람 피우면 막 하는 그 관계 없지 그와 같은 얘기지 말씀하시는 거.
그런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해가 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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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사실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이 모든 그런 이치를 모르는 사람의 사랑은 다 욕심 아니면 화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불쌍하신 분이네요, 그죠?
응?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정말 불쌍하신 분이네요.
예, 예.
그걸 모르고 또 내가 대든 내가 또 그분 마음 아프게 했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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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말 불쌍하신 분이네요, 그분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정말 불쌍하신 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불쌍하신 분이에요. 그걸 내가 모르고 그냥 집어 던지고 막
그렇습니다.
잡아가지고 꺾어버리고 막 그냥 내대로 어렸을 때 그 한풀 다 해버렸거든요. 그냥 도망다니고 천하의 불효 자식이라고 그러고 그랬군요. 그게 정말 저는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한이 많았어요. 정말, 정말 저는 그래서 죽이고 싶고 몇 번 죽이려고 몇 번 시도도 그냥 거기다 멈추고 멈추고 그랬는데 정말 난 태어나가지고 그분들 만났다는 게 나로서는 내 그 삶에서 완전히 망가뜨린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왔고 그 나름대로 독하게 마음먹고 살아왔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정말 독하게 살아. 정말 그 두려움 속에서도 독하게 살아왔어요. 저는 부모가 날 뻘차듯이 차도 전 도망가지 않았어요. 더 치라고 그러고 더 대들고 그 순간만큼 그 맞을 때 그 순간부터는 그냥 저는 완전히 미쳐 있었어요. 지금도 순간적으로 어떤 상황이 도래되면 나 자신이 그냥 나 자신이 없고 그냥 미쳐 날뛰는 나 자신이 생각하기에도 어떨 땐 그게 두렵더라고요. 또 이게 문제가 생겼구나.
예. 그래서 그것은 전부, 자, 서로 이치를 모르기 때문에, 즉, 이치를 모른다는 것은 생각의 틀에, 각자의 생각의 틀에 얽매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 예. 예,
네, 그것을 갖다가 한번 오늘 다시 되새겨 보시고, 그렇다고 한다면 도대체 그런 부모와 어떻게 부모 자식이 됐고 그렇게 된 거냐?
네.
그것이 전혀 또 의미가 없는 일인가? 그런 일은 안 일어나야 되는 거고 일어나면은 안 되는 일인가? 그것에 대해서는 오늘 저녁에 다시 법담 시간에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어제 자각하셨던 것이 또 그것이 한번 되새겨 보시고 오늘도 또 새롭게 자각된 것에 대해서 되새겨 보시는 그런 삶이 하루가 또 되십시오.